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지난 이월 팔일 미국 인터넷 정치평론 프로그램 차이나 앤서스더 진행자 크리스 채펠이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 베이징 동계 올림픽 개막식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영상에는 군복 차림의 국기 게양수 세 명만이 엄숙하게 앞을 향해 서 있고 가운데 한 명은 음악 소리에 맞춰 오른손으로 깃발을 힘차게 펼치는 동작을 했지만 깃발이 펼쳐지지 않고 그의 머리를 그대로 덮었습니다. 머리를 가린 기수의 뒤이은 행동은 깃발을 떼어내지 않은 채 기계적이고 일관성 있게 다음 동작을 계속 진행해 그의 얼굴에서 국기를 게양하고 경례하는 놀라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영상이 공개된 후 네티즌들은 베이징 동계올림픽의 유일한 하이라이트, 이게 기계예술이냐? 이게 유일하게 중국이 표절하지 않은 오리지널 창작이다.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사일처럼 아무 일도 없는 척 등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번 국기 게양수가 중공의 체면을 크게 구겨 그에게 나쁜 일이 생기지 않을까 많은 네티즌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칸중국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 영상이 이미 삭제된 상태이며 로이터 통신이 공개한 영상도 이 장면이 편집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중앙방송이 배포한 영상에는 이 화면이 더더욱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게시한 크리스 채펠은 베이징 올림픽 선수들의 정찬 사진도 함께 업로드했습니다. 사진 속 도시락에는 감자와 뼈 있는 고기, 파스타와 소스 등이 소량 담겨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서방 네티즌들은 이런 음식보다 학교 무상급식이 더 낫다. 중국이 어떻게 이런 열악한 조건으로 올림픽을 유치했나. 이게 공산당의 퀄리티다. 북한의 음식량이 더 많을 수 있다. 사회주의는 껍데기만 남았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막 이후 스캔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동계올림픽이 진행되는 동안 각종 언론은 선수들의 음식 부족, 먹을 수 없는 식사, 훈련 장비 부재, 격리실 위생 불량 등 열악한 상황을 끊임없이 폭로하고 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기간 중 불행히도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일부 외국 선수들도 자신의 격리 상태가 상황을 더 악화시킨다고 올림픽위원회에 제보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시진핑은 덩샤오핑 시대 이후 중공 내 승계 관례를 깨뜨려 공산당 내 투쟁을 심화시켰습니다. 따라서 시진핑의 연임은 순탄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월 구일 중공 배경의 홍콩 언론은 논평을 통해 시진핑이 올해 구월 카자흐스탄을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외부 분석가들은 이것이 여론을 이용하여 시진핑이 해외로 나간 틈을 타 반시진핑 세력들이 쿠데타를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스포츠 경기 외에도 올림픽은 항상 세계 지도자들의 비공식적인 만남의 자리였습니다.
시진핑은 이 년 동안 중국을 떠나 외국을 방문한 적이 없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시진핑에게 세계 정상들과 직접 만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홍콩 매체 밍바오는 구일 순자예라는 서명이 붙은 논평 기사를 게재해 시진핑을 만난 거의 모든 외국 고위 인사들이 시진핑에게 초청장을 보냈다고 밝혔지만 중공 관리는 지금까지 시진핑 주석이 초청을 받았다는 데에 대해 어떤 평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단지 얼마 전 내란을 겪은 카자흐스탄 대통령 카심 조마르트 토카예프가 초청을 했고 이를 시진핑이 받아들여 올해 구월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이는 전염병 팬데믹 이후 첫 해외 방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밍바오는 중공 이십 차 전대회가 시월 이후 베이징에서 열리는 것을 고려할 때 이 소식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외부 세계는 홍콩의 밍바오가 짱정파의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그 기사가 종종 여론을 이끄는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순자애로 서명한 기사는 시진핑이 장기간 해외를 방문하지 않았는데 해외 방문으로 외부 여론을 이용 편성하려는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순자예는 올해 일월 사일 외부 세계는 리짠슈가 시진핑의 심복이라고 믿었지만 사실상 정징홍이 시진핑에게 보낸 잠입 요원이라고 게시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외부 분석가들은 리짠슈와 시진핑의 관계를 이간질하려는 의도가 담긴 기사라고 분석했습니다. 아폴로닷컴은 중공 제이십 차 전대회가 다가오고 있고 시진핑과 최대 맞수 짱정계파 모두 이번은 승패의 싸움이 아니라 사생결단의 전쟁이다. 그래서 양측은 최선을 다할 것이며 모든 것을 걸 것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대만 총체경제학자 우자롱은 중공 내에서 시진핑에 대한 불만이 많다며 쿠데타나 병난, 암살 등은 시진핑이 고려해야 할 리스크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립대만대학교 정치외교학과 명예교수 밍주정은 중공 제이십 차 전대회의 투쟁이 어디까지 갈지 시진핑이 연임할지는 확실하지 않다며 시진핑은 자신이 안전할지 암살 반란을 겪을지를 확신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정 교수는 중공은 막다른 골목에 닿았으며 경제 민생 구제, 정치 외교, 홍콩, 양안관계가 연쇄적으로 하향 조정되고 있다. 각종 위기는 서로 연관성이 있어 하나가 움직이면 다른 부분도 영향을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전염병, 미중관계, 무역전쟁, 홍콩 상황, 대만 해협 등은 각각 시진핑의 통치 능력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으며 시진핑의 연임에 대한 내부 도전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진핑이 이 년 동안 해외에 나가지 않은 것은 쿠데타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이것은 괜한 걱정이 아니라 공산당 역사상 이런 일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소련을 통치하던 흐루쇼프는 흑해 연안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었고 모스크바에는 케이지비 수장을 포함하여 그가 직접 발탁한 절대 충성했던 브레즈네프와 국가안전보장위원회 케게프 수령 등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평범하게 보이던 브레즈네프가 쿠데타를 일으켰고 위대한 지도자인 흐루쇼프는 하룻밤 사이에 죄를 많이 지은 상태가 되어 은퇴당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미군은 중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오키나와에서 일본 자위대와 대규모 합동군사훈련을 실시하기 위해 일만여 명의 원정군을 파견했습니다. 이번 합동군사훈련에서 미군은 원래 인도 태평양 지역에 배치된 항공모함 타격단 외에 미국에 배치된 상륙 강습함 유에스에스 엑세스, 해병대 신속대응부대 십일과 삼십일 육군 원정전투부대 등을 동원했습니다. 미 해병대는 이월 칠일 성명에서 이번 훈련이 미 해병대와 해군의 통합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유형의 군용 항공기, 예를 들어 에이브이 팔 비 전투기와 엠브이 이십이 비 오스프리 전투기, 다른 지형의 섬을 탈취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춘 스토크 드론도 전장훈련에 투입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훈련에는 일본 해상자위대, 주일 미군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 에프 십오 씨 전투기가 투입되고 전투기 공중급유, 선박 해상급유도 시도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크리스토퍼 앙달 해군 소장은 이번 훈련으로 동맹국에게 우리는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을 유지할 능력이 있다는 메시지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대만 국방대학 군사연구소 마정쿤 소장은 중공군과 미군은 미야코 해협과 바시 해협을 장악하기 위해 경쟁해야 한다. 이것이 중공군의 대만 공격 성공의 열쇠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